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쿠닝입니다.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과 연이어서 송파에 집을 사기 위해서 얼마의 금액이 들었고 어떠어떠한 것들에 대해서 비용이 들었다라는 거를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인테리어를 어떻게 꾸몄고 인테리어를 꾸몄더니 어떤 것들이 좋았다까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알아보러 가시죠. 여러분, 제가 수익률 분석표를 들고 왔습니다. 이 수익률 분석표는 보통 경매 학원에서 나눠주는데요. 제가 집을 구매한 방법도 경매 학원을 통해서 집을 구매했기 때문에 이 수익률 분석표를 가지고 오게 된 것이고요. 사실 경매하지 않으신 분들이어도 부동산 투자할 때 이렇게 큰 틀, 예를 들어서 제가 현금이 얼마 정도 나가야 된다, 인테리어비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 이런 큰 틀을 알게 되면 정말 좋아요. 저는 부의 유전자님이 실전 낙찰반을 하게 돼서 그걸 통해서 제가 경매를 낙찰받게 됩니다. 낙찰가는 3억 777만 7,777원을 썼는데요. 보통 이 유찰 가격이 2억 9천이면 노하우 있는 분들이랑 뭔가 한 끗 차이예요. 제가 학원 다녔던 이유도 제가 만약에 2억 9천 1, 2만 원 이렇게 썼으면 1,000만 원, 2천만 원 아끼려고 경매를 나갔던 그 시간과 노력과 시세 조사했던 시간이 물거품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최후의 1인자는 돈을 많이 쓴 사람이 낙찰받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실질적인 조언에 따라서 제가 미래 가치를 보고 이제 3억 700이라는 금액을 적게 되는데요. 현재로 봤을 때는 이걸 투자를 내가 1, 2만 원 아끼려고, 1, 2만 원 아끼려고 3억을 안 썼으면 진짜 아쉬웠을 뻔한 내용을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1월경에 3억 770만 원에 대한 금액을 낙찰가를 받았는데 현재 빅밸류 앱에서 이 빌라의 값을 추정을 해봤더니 이제 3억 1,500만 원이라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불과 5개월 사이에 1,000만 원가량 오른 금액이고요. 경험이다 싶어가지고 따라만 다니고 구경만 했더라면 이렇게 뭔가 투자에 대한 확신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있었고, 최초 1월 달에 이제 낙찰을 받고 명도하는 그 과정에서 은행 대출 2억 3,600만 원을 받고, 그 다음에 입찰 보증금은 그 당시 12월경에 법원 갔을 때 현금으로 냈고, 그 납부할 잔액 금액은 4,700만 원인데 이게 1월 달에 이제 동시에 돈을 나가게 돼요. 2억 8천이라는 금액이. 그리고 법무사 비용, 개인 취득세 등등 해가지고 제가 실제로 투자했던 금액은 현금으로 9,343만 933원입니다. 이 금액을 납입하고 나서 제가 한 인테리어를 좀 요즘 스타일로 꾸몄더니 바로 일주일 만에 신혼부부가 들어와서 제가 보증금 4천만 원을 받게 되고 월세는 110만 원씩 받게 되면 2,640만 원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 110만 원씩 받는다 하더라도 제가 이자 금액이 90만 원이다 보니까 이 금액을 좀 세이브 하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증금 받고 현금 실제로 쓴 금액 마이너스 치면 실제로는 현금이 딱 5,300만 원이 들어갔어요. 그럼 저는 송파에 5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투자해서 3억짜리 집을 사게 된 것입니다. 대한 수익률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레버리지 비율은 보통 대출을 껴가지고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났다라는 건데요. 저는 이제 84%의 수익률이 난 것이고, 만약에 대출을 받지 않았다라고 하면 제가 9천만 원을 쓴 다음에 순수익으로는 1천만 원을 얻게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48%의 수익률이 되었고, 원금 대비 수익률은 제가 3억 2,600만 원, 인테리어비라든지 기타 등등 돈을 다 넣었을 경우에 3억 2,600만 원인데 2,600만 원을 제외한 순수익 금액 4천만 원이죠. 이 4천만 원의 금액을 땐 14%의 수익률이 됩니다. 근데 보통적으로 사람들이 수익률이라고 하면 레버리지를 낀 그 수익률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레버리지 낀 수익률이 84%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월세로 이자 금액을 방어하고, 그래서 이자 빼고 하면은 78,000원 밖에 저한테 떨어지진 않지만 모아타운 건설된다든지 아니면 지하철이 뚫리거나 이럴 경우에는 금액이 점점 오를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부동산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3천만 원으로 집 샀다는 분들 간혹 있는데 저 또한 여기서 5천만 원밖에 투자하지 않았잖아요. 5천만 원으로 송파 집 분명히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들었던 금액은 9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드 금액이 있어야지만 부동산 투자하실 때 신용대출을 받는다든지 여러 사람들한테 빌려야 될 상황들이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싱크대입니다. 인덕션은 당근으로 구매해서 새 제품을 17만원 주고 설치를 했고, 상판은 보통 당일날에 맞추면서 치수를 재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진짜 비교적 작은 곳이어가지고 이렇게 샤워기를 낼까 말까도 엄청 고민하고 설비도 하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그리고 여기는 전선도 이렇게 비데 때문에 아래쪽에 놨고 상부장, 그리고 대망의 휴젠트. 요즘 휴젠트는 제습이랑 환기랑 다 되기 때문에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축도 재테크의 일부분이지만 투자 또한 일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축을 어느 정도 해놔야지 투자에 대한 불안감이 없어지는 건 당연한 것 같고요. 그래서 시드머니는 제가 봤을 때는 5천에서 7천까지 적당한 것 같고, 송파, 강남 이렇게 서울에서 중심부에 있는 주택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략적으로 1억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10년 동안 어떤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임장을 다니고 공부하는지는 제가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 이렇게 세 가지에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꼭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